시작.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누워서 엎드려서도 하고 똑바로 누워서도 하겠습니다. 편안하게 잘 보시면서 목소리를 듣고 하시기를 바래요. 그대로 눕습니다. 배를 대고 누운 상태에서 양손은 턱 밑에 개고 발은 가지런히 모아서 엉덩이를 살랑살랑 흔들어 줍니다. 바랍니다. 편안하게 양손 옆으로 피고 숨을 마시면서 다리 들고 내쉬면서 천천히 뒤로 보내고 고개는 오른쪽으로 바라보시고 다리와 반대 방향으로 갑니다. 발 뒤꿈치 늘리고 발가락 당기세요. 마시면서 들고 내쉬면서 바라봅니다. 반대쪽으로 숨을 마시면서 다리 들고 내쉬면서 천천히 손바닥과 어깨가 들리지 않도록 마시면서 들고 내쉬면서 천천히 바로 하시고 다시 한번 반대쪽으로 숨을 마시면서 다리 들고 다리 쭉 내쉬면서 천천히 손바닥과 어깨가 들리지 않도록 힘을 빼세요. 마시면서 들고 내쉬면서 내려옵니다. 숨을 마시면서 다리 들고 내쉬면서 반대 방향으로 마시면서 들고 내쉬면서 바로 합니다. 그대로 발을 가지런히 모으시고 양손은 뺨 높이의 코브라 자세처럼 오른발을 구부려서 기역자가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오른쪽 발을 구부려서 기역자가 되게 양손은 뺨 높이에 어깨 넓이만큼 벌리고 숨을 마시면서 천천히 턱 들고 가슴 들고 힘드신 분은 이 상태로 계세요. 엄지발가락과 항문과 아랫배 힘 딱 주세요. 시선은 정면 바라보세요. 편안하신 분은 그대로 팔을 쭉 펴주십니다. 지금 허벅지 안쪽에 많이 당기실 거예요.
내쉬면서 고개를 뒤로 떨구고 마시면서 늦추고 내쉬면서 다시 한번 고개를 돌려서 발가락을 바라보세요. 팔굽은 쭉 펴주세요. 마시면서 정면 보고 내쉬면서 천천히 배, 가슴, 턱, 양손 턱 밑에 갭니다. 다시 한번 똑같은 동작 다시 한번 할게요. 양손은 뺨 높이에 어깨 너비만큼 벌리고 팔꿈치는 겨드랑이에 딱 붙여주세요. 발은 기역자가 되게 했습니다. 숨을 마시면서 상체 들고 힘드신 분은 이 상태로 피고 계세요. 내쉬면서 점점점 올라와서 천천히 고개를 뒤쪽으로 가슴을 활짝 펴주세요. 마시면서 늦추고 내쉬면서 고개를 돌려서 발끝을 바라보시고 마시면서 늦추고 내쉬면서 천천히 배, 가슴, 턱, 양손 턱 밑에 겠습니다. 발을 바꾸어서 반대쪽으로 어느 쪽이 더 뜨는지를 잘 보세요. 양손 뺨 높이에 어깨 넓이만큼 벌리고 다리는 기역자가 되게 만들었어요. 숨을 마시면서 천천히 턱 들고 가슴 들고 팔굽을 쭉 펴주시고 내쉬면서 고개를 뒤로 떨구고 팔굽을 쭉 펴니다. 마시면서 늦추고 내쉬면서 구부린 다리 쪽을 바라봅니다. 고개를 돌려서 마시면서 늦추고 내쉬면서 천천히 배, 가슴, 턱, 양손 턱 밑에 겠습니다.
어깨에 힘을 완전히 빼주세요. 똑같은 동작이지만 첫 번째와 두 번째 다를 거예요. 집에서 하실 때는 양쪽 해보시고 더 많이 뜨는 쪽, 고관절이 많이 뜨는 쪽을 더 한 번씩 더 해주세요. 골반이 틀어지신 분들은 많이 들뜰 거예요. 다시 한번 갑니다. 양손은 뺨 높이에 어깨 넓이만큼 벌리고 팔꿈치 겨드랑이에 붙였습니다. 숨을 마시면서 천천히 턱 들고 가슴 들고 팔꿈을 쭉 핍니다. 내쉬면서 고개를 뒤로 떨구고 마시면서 늦추고 다시 한번 내쉬면서 고개를 돌려서 발끝을 바라보세요. 구부린 다리 쪽. 마시면서 늦추고 내쉬면서 천천히 바로 합니다. 배, 가슴, 턱, 양손 턱 밑에 끼고 발은 가지런히 모아서 엉덩이 살랑살랑 흔들어줍니다. 바로 합니다. 지난번에 우리가 강습할 때 기립근이라고 등뼈가 있으면 등뼈에 그 기립근, 양쪽 옆에 기립근이 있어요. 그 기립근이 튼튼해야 척추가 바로 섭니다. 그래서 우리 연습을 많이 했는데 기존에 강습 받으신 분들은 오늘 그거를 한번 해볼게요. 발은 어깨 넓이만큼 살짝 벌리셔도 되고 팔을 머리 위로 쭉 펴셔도 돼요. 아니면 뭐 깍지 껴서 하셔도 되고 편한 거. 예. 엄지발가락과 항문과 아랫배에 힘주시고 숨을 마시면서 힙 들어 올렸습니다. 쭉 상체도 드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시면서 천천히 내려옵니다. 이렇게 하면 엉덩이하고 허벅지 사이가 다 힘이 꽉 들어가면서 척추까지 다 연결이 되기 때문에 기립근이 튼튼해질 수가 있어요. 그 허리에 힘이 딱 줘집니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힘드시면 10개 안 하셔도 돼요. 처음에 2개만 하셔도 돼요. 그 다음에 몇 번 하셔서 또 3개 하시고 하나하나 늘려줍니다. 양손 머리 위로 쭉 펴세요. 엄지발가락과 항문과 아랫배 힘 꽉 주세요. 숨을 마시면서 하체 먼저 드세요. 하체 들렸으면 상체도 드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그대로 전신의 힘을 빼주세요. 이렇게 하루에 30개만 하세요. 허리에 힘이 많이 줘질 거예요. 그대로 등을 대고 눕습니다. 똑바로 누운 상태에서 목을 좌우로 도리도리 등을 툭툭 내려쳐주세요. 다리를 벌려서 무릎을 구부려 세우고 힙을 툭툭 내려칩니다. 그대로 손과 발을 던져서 그대로 툭 편안하게 호흡을 바라봅니다. 전신의 힘을 빼주세요. 양손을 엉덩이 밑에 손바닥이 손등이 닿게 발은 가지런히 모았습니다. 숨을 마시면서 물고기 자세예요. 숨을 마시면서 손바닥과 팔꿈치로 밀면서 상체를 들어줍니다. 머리 정수리가 닿고 있어요. 물고기 자세예요. 가슴을 점점점 위로 올렸습니다. 발가락은 몸쪽으로 잡아당깁니다. 1단계예요. 2단계 가겠습니다. 발은 어깨 넓이만큼 벌려서 무릎을 구부려 세우고 발바닥이 닿게 숨을 마시면서 힙 들고 양손 깍지 끼고 손바닥이 닿게 내쉬면서 두 팔을 머리 위로 쭉 보내줍니다.
마시면서 천천히 모시고 다시 한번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뒤로 쭉 보내주세요. 마시면서 늦추고 내쉬면서 천천히 던져주세요. 전신의 힘을 빼주시고 목 디스크 있는 분들은 하시면 안 돼요. 목이 편안하신 분들만 할 수 있는데 이 동작은 좀 고단위 동작이에요. 발을 넓게 벌렸습니다. 목을 뒤로 보내놨기 때문에 반대 동작을 해주셔야 돼요. 양손은 깍지 끼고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고개를 들어서 발끝을 바라보세요. 발가락, 엄지발가락을. 팔꿈치를 조여서 목 뒤를 늘려놔서 지금 조여주는 거예요. 마시면서 늦추고 다시 반대쪽으로 고개 들고 발끝을 바라봅니다. 마시면서 늦추고 그대로 발 가지런히 모아서 정면으로 발가락을 바라봅니다. 팔꿈치 조이시고 마시면서 늦추고 그대로 손과 발을 던져주세요. 전신의 힘을 빼주세요. 발을 구부려서 발가락이 바깥쪽으로 갈 수 있도록 두시고 양손은 깍지 껴서 머리 뒤로 보내시고 왼발을 들어서 오른쪽 무릎에 얹어놓고 숨을 내쉬면서 천천히 밑으로 내려줍니다. 고개는 반대쪽을 바라보세요. 팔꿈치와 어깨가 들리지 않게 좌우 무릎이 지면에 닿게 마시면서 늦추고 다시 한번 내쉬면서 천천히 마시면서 늦추고 발을 바꾸어서 반대쪽으로 숨을 내쉬면서 천천히 발을 등 쪽으로 끌어당기고 좌우 허벅지와 무릎이 지면에 닿는다 생각하세요.
마시면서 늦추고 다시 한번 내쉬면서 고개는 반대쪽을 바라보시고 좌우 팔꿈치가 들리지 않게 마시면서 늦추고 그대로 올려진 상태 그대로 팔을 가운데로 옮겨놨습니다. 오른손 옆으로 펴고 왼손으로 오른쪽 허벅지를 위에서 잡고 숨을 내쉬면서 천천히 빨래를 짜듯이 상하체를 틀어줍니다. 오른쪽 손바닥과 어깨가 들리지 않도록 힘을 빼세요. 옆구리 체지방이 분해될 수 있도록 힘을 빼주세요. 마시면서 늦추고 그대로 발을 밑으로 쭉 뻗은 상태에서 내쉬면서 천천히 팔을 핀 쪽은 힘 빼세요. 배를 등 쪽으로 끌어당기면서 마시면서 늦추고 발을 바꾸어서 손과 발을 바꾸어서 왼손 옆으로 펴고 오른손으로 왼쪽 허벅지를 잡고 숨을 내쉬면서 천천히 마시면서 늦추고 다시 한번 내쉬면서 오른발을 밑으로 쭉 폈어요. 내쉬면서 천천히 마시면서 늦추시고 그대로 왼발을 구부려서 가슴 쪽으로 당겨줍니다. 지그시 상체는 힘 빼시고 턱은 가슴 쪽으로 살짝 당기세요. 늦추시고 다시 한번 지그시 당겨줍니다. 늦추시고 반대쪽으로 숨을 내쉬면서 천천히 지그시 당겨주세요. 늦추시고 내쉬면서 지그시 당기세요. 늦추시고 양손 깍지 껴서 두 무릎을 감싸고 숨을 내쉬면서 지그시 당겨줍니다. 늦추고 다시 한번 지그시 당겨주세요. 늦추고 이번엔 머리를 들어서 이마가 무릎에 닿는 듯 등을 또르르 말아서 살살 앞뒤로 롤링합니다.
이렇게 살살 롤링을 해서 몸을 풀어주시면 등이 풀리고 전신이 피로가 풀릴 수 있도록 연습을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